골든타임을 위해서 KTX가 탑승객들의 양해를 얻어서 출발 시간을 늦췄습니다. 3분의 기적이 일어났던 그날을 구혜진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달 13일 오후 8시가 조금 넘은 시각 동대구역
몇 시 기상이 제일 깔끔한 것 같으세요?
저는 뭐 일이 없어도 뭐 보통 한 6시, 7시.
아, 6시, 7시.
예.
저는 요즘 딱 7시 반이면 알람이 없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딱 눈 떠지고 그 아침 시간에 좀 뭐가 올라오네.
일어나죠. 눈 떠지죠. 예.
나 지금 빵을 먹네.
좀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컨디션이.
토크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니.
예, 쉬세요. <laughs> 역류성 토크염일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아니, 토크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역류성 토크염일 수 있다니까.
조그마하게 이제 좀 누워 있다가.
그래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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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안녕하세요. 앉으시죠.
네.
아, 우리 생과사의 중심에서 숭고한 희생을 삶으로 연결짓는 장기이식 코디네이터 심혜림 선생님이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도립대학교 성모병원에서 장기이식 코디네이터를 맡고 있는 신혜림입니다.
아.
교수님, SAH로 왔는데 환자분 지금 mental이 coma고 self도 없고 pupil도 full dilatation이고 motor도 제로입니다.
가족들은?
지금 환자 휴대폰 확보해서 가족분들 연락처 찾고 있습니다.
장기기증 희망자시라고?
네, 신분증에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코디 선생님한테 전화부터 하자.
네.
환자 조회했습니다. 코노스에 모든 장기 기증 희망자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인 거 확인했고요. 보호자는 코다와 연락해서 경찰 협조하에 찾는 중입니다. 바로 연락 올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이제 뭐 의학 드라마나 요런 데에서 본 것 같은데 그 장기이식 코디네이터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건가요?
일단은 모든 이식에 대한 절차라든지 관리, 이식 대기자들을 뭐 상태를 파악한다든지 그런 일을 하고요.
아,
그동안 괜찮으셨는지 여쭤보려고요. 물은요? 물 많이 드시고 계세요? 일단은 우리 8월 6일 날 9시에 진료해요. 2시간 전에 오셔서 피검사 하시고 8시에 면역제제 먹잖아요. 우리 그 장기이식병원 쪽 아시죠? 타원에서 하는 업무는 이제 장기 이식 대기자분들이 장기가 선정이 되면 그 구득하러 가는 업무, 그러니까 장기를 가지러 가는 업무라든지 이송을 해서 오는 업무를 제가 전반적으로 조율하고 있어요.
이거야말로 정말 1초각, 진짜 총각을 다투는 그런 일이시네요.
찰나의 순간에.
와, 이 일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아, 코디네이터 업무를 한 건 이제 3년 차. 예, 네네네.
3년 차세요.
그전에는 응급실에서 13년 정도 일을 하는데, 네, 간호사예요.
아, 원래 간호사 하셨군요.
응급실에서 그래서 이제 13년을 근무를 하셨군요.
네네네네.
아, 지금 현재 이제 국내에 장기 이식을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한 몇 분 정도 계십니까?
약 4만 명 정도 돼요. 네.
아, 굉장히 많으시네요.
아, 많으셔요. 매해 늘고 있어요.
예.
보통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이식들이 이제 간, 신장, 그리고 또 뭐가?
심장, 폐, 소장, 췌장.
심장, 폐, 소장?
장기별로 골든타임이 좀 다른가요?
예, 맞아요. 일단은 심장은 4시간, 폐는 6시간, 간은 12시간, 그다음에 신장은 24시간.
그 4시간이라고 하는 게 어떤 4시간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냉허혈 시간이라고 해서요. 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일단은 세포가 파괴되거나 장기에 혈전이 생겨서 나중에 이식 거부라든지 이런 게 생길 수도 있어 예후에 큰 역할을 해요.
이상 반응이 있을 수가 있군요.
예, 맞아요.
아, 심장이 가장 짧군요.
짧아요.
이게 이제 올 초에 그 뉴스를 본 것 같은데 뇌사 그 환자분의 그 심장을 이송하기 위해서 KTX 출발을 좀 잠깐 미뤘다 이런 뉴스가 조금 있었거든요.
네네네. 네. 예, 맞아요.
예, 선생님이 그 당시 의료팀 중에 한 분이셨다고요.
네네네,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제가 거기 있었어요.
누군가의 골든타임을 위해서 KTX가 탑승객들의 양해를 얻어서 출발 시간을 늦췄습니다. 3분의 기적이 일어났던 그날을 구혜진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달 13일 오후 8시가 조금 넘은 시각, 동대구역 역무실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식할 심장을 이송하기 위해 10분 뒤에 도착하는 열차를 타야 하는데 아무리 빨리 도착해도 몇 분 늦을 것 같단 겁니다. 다음 기차는 1시간이 더 걸리는 상황. 심장은 장기 중에서도 골든타임이 가장 짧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심장이랑 올 때 헬기를 타려고 준비를 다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기차표를 예매하지 않았었는데 그 수술장 상황을 보고 기상 악화 얘기를 듣자마자 이제 기차표를 제가 알아보고 시간별로 동선을 다 짰던 것 같아요. 그때 마침 그 시간이 딱 그 다음 열차가 너무 길어졌어요. 그러면 그 시간이 너무 넘게 되고 그러면 환자분의 예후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반드시 타야 했었고, 그래서 저희가 그 역 쪽에 연락을 드렸더니
다행히 역무원이 관제실과 해당 열차의 다급한 상황을 알렸고 원래 출발 시간보다 3분이 지난 시각, 의료진은 이식할 심장을 들고 KTX를 탈 수 있었습니다.
너무 잘 협조를 해주셔서
너무
너무
대신
감사한.
감사하네요.
네, 저희가 플랫폼에 딱 도착하는데 기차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하 했어요. 됐다. 그리고 이제 본원에 전화해서 정말 무사히 탔다. 우리 수혜자분 준비해달라. 본원에서도 이제 저희 시간에 맞춰서 이제 수술 준비를 막 하세요. 저희가 오는 동안 딱 이식할 수 있을 정도로 혈관 박리를 좀 해놓으셔야 돼요. 앰뷸런스를 타고 서울역에서 한 12분, 13분 만에 본원 도착해서 바로 수술실에 전달을 할 수 있어서 그래서 다행히 이식도 잘 됐고 그분도 잘 생활하고 계시고.
야, 근데 이게 또 진짜 한 분의 또 생명이 또 달린 일이기 때문에 시간과의 싸움이고, 와, 진짜 이게 가시는 길에서도 오시는 길에서도 그 함께 가시는 분들도 별로 말이 많이 없으셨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앰뷸런스 타면 다들 조용해요.
그냥 다 조용하고 어떻게 하겠다는 생각을 다들 하시는 것 같아요. 거기서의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나요? imaging을 막 그려서 가면 이렇게 해야지 막 이런 생각을 좀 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별다른 그 안에서 가는 시간에도 대화가 없군요.
대화는 없어요. 네, 그냥 제가 해야 될 업무에 대해서 실수 없이 해야 되는 건 돌이킬 수 없는 일들이기 때문에 장기 같은 경우는 올 때는 그 아이스박스가 장기가 들어있는 상태라 한 사람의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장기가 한 3, 40kg 정도 될 거예요. 그 박스가 되게 크거든요. 그거랑 그거를 싣고 가는 카트랑 그다음 캐리어 큰 것도 하나 있어요. 물품 담아가는. 그거를 넷이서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뭘 들어요. 막 들고 뛰어요. 그리고 가장 가벼운 거를 든 사람이 가장 빠르게 뛰어요. 왜냐면 발이라도 걸쳐놔야 기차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또 장기를 흔들면 안 돼요. 이게 장기가 손상이 가거든요. 그러니까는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조심해서 뛰어가면서.
그러니까 그 우리 선생님께서도 그전에는 이제 응급실에서 13년을 근무하시니까 늘상 뭔가 그런 그 상황, 급박한 상황, 긴박한 상황에서의 그 업무라는 것이 아 이게 솔직히 좀 일반인으로서는 상상이 잘 안 가거든요.
네. 네. 네, 맞아요. 응급실도 1분 1초가 조금 빠르게 이동을 하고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생사가 갈리는 일들이 많은데 그거에 이어서 이 업무도
아, 그렇죠. 아니 그분께서 어떻게 이식이 좀 잘 됐습니까?
네, 잘 돼서 지금 이제 오늘 소방관이셨는데 복직 준비 중이신 걸로 알고 있고 외래도 종종
아우, 너무 잘 됐다.
어머나.
잘 나오시고요.
이 심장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2년 전 확장성 심근병증 진단을 받은 39살 소방관 서민환 씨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종로소방서 신규 119 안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서민환 소방교라고 합니다. 제가 중환자실에 에크모라는 장비를 제 몸에 착용하고 그 에크모를 달고 중환자실에서 죽음을 생각했어요. 그냥 내 삶이 계속 또 이어갈 수 있는가 고민하고 내가 왜 이런 병이 있었을까 그런 것도 고민. 희망이 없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공여자가 나타났다고 그 연락을 받았어요. 내가 그 생명을 받아도 되나 그런 생각? 그리고 고맙기도 하고 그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제 삶이 제 자체가 기적이죠. 또 다른 생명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 삶을 좀 값진 삶으로 채우려고 노력하고 있고 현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방대원으로 오래오래 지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그분이 또 고맙게도 본인이 이제 그 소방관이셔가지고 전국의 소방관님들이 헌혈증을 기부를 해줬는데 그게 자그마치 700장이에요.
야. <gasps>
그거를 이제 저희 장기이식병원 쪽에 그거를 기증을 해주셔서 저희 이식하는 어려운 분들에게 그걸 또 쓰고 있어요.
기증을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오늘도 저 뉴스에 좀 나왔는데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단체 헌혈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좀 취소가 되면서 이게 또 비축이 좀 어느 정도는 돼 있어야 되는데.
맞아요. 줄었어요. 네, 맞아요. 원내에서도 이제 이식 수술을 한번 할 때마다 수혈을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이럴 때 이제 이식을 하게 되면 조금 더 힘든 경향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네.
그럼 일주일에 몇 번 정도의 수술이 있습니까?
이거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구나.
예측할 수 없죠.
그냥 들쑥날쑥이래요.
이거는. 아니, 그럼 이게 휴일은 따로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휴일도 없습니까?
있는데 응급이 터지면 바로 나가요.
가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가야 돼요. 자기가 당직일 때는 그 기간 동안은 꼼짝 마라 스탠바이 해야 돼요.
꼼짝 마라 스탠바이. <laughs> 이게 뭐 모든 그 일이라는 것이 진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또 진짜 생명을 구하는 일이시기 때문에 일을 하시면서 이렇게 또 있을 수 있는 나름의 또 고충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이식에 대한 업무도 하지만 뇌사 발굴에 대한 업무도 하고 있어요. 이제 뇌사자라 하면 이제 뇌가 이제 죽은 상태죠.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그런 환자분들에 대한 상담이라든지 보호자분들에 대한 기증에 대해서 권유를 한다든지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힘들 때가 가장 많아요.
아. 아.
네. 이제 뇌사 추정제 신고제라고 의무화된 신고제가 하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고 그런 과정에서 제가 기증에 대해서 감히 권유를 좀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아,
좀 어려운 자리를 매번 겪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네네.
이게 사실은 또 가족분들 입장에서는 그 마음이 또 다 뭔지는 아시지만 이게 선뜻 또 그런 것들을 그냥 하시기가 쉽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죠. 너무, 너무 어려운 자리예요. 맞아요.
예.
보통 이제 그렇게 이제 저희가 상담을 해야 하는 분들은 급박한 사고라든지 이런 걸 겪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분들에게 이제 그날 뭐 상태를 이제야 들었는데 거기에 2차적인 뭔가 상처를 드리게 되는 일이 될까 봐 그 자리가 이제 너무 힘들고 이제 그런 자리에 있어서 그분들은 얼마나 힘들지 정말 뭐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요. 야, 근데 이 업무는 어떻게 표현이 안 되는데요.
네, 근데 매번 할 때마다 그런 것 같아요. 그 상담하는 그 순간과 매 순간 계속 수만 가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이 단어를 뱉어도 되나? 아니면 이 찰나에 내가 숨을 크게 쉬어도 되나? 이럴 정도로 이제 정적이 되게 많은 상담이에요. 이제 제가 얘기 한마디 하면 그 찰나에 내가 어떤 다음 말을 이어가야 되지? 어떤 단어를 조심스럽게 써야 되지? 막 이런 것들이 너무
그 무엇보다 진짜 그러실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말 한마디를 내가 아무리 좋게 표현한다 하더라도 적절한 단어 그리고 이 단어를 썼을 때 상처를 받지 않으셔야 되니까.
예, 맞아요. 예. 네, 너무 그냥 다 조심스러워요. 살얼음 판같이 막 너무 조심스러워요. 내가 그분들한테 얘기하는 이 모든 것들이 그분들의 기억 속에 되게 오래 남을 거거든요. 말하는 저의 모습이. 그래서 가서 얘기 드릴 때 이렇게 말씀드리게 된 거에 대해서는 이제 너무 죄송하고 안타깝고 뭐라고 표현드릴 말씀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경황 없고 슬픔이 크신데 이런 말씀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의학적으로 치료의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말씀드려야 할 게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화를 내실 수도 있고 박차고 일어나실 수도 있고 오열을 하실 수도 있고 눈물만 흘릴 수도 있고 눈물조차도 없을 수도 있어요. 누구보다 그 면담 시간이 긴 것 같아요. 뭐 제가 체감도 그렇겠지만 그런 공허함 속에서 얘기를 드려요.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가요. 그렇게 해도 그분들 입장에서는 엄청 빠르다고 생각 드실 거예요.
정말 죄송한데 장기를 기증해 주시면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께 새 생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힘드시겠지만 결정을 부탁드립니다.
생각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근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뭐 내가 힘들다 힘들다 하더라도 그분만큼 하겠어요. 이제 마음을 이제 또 다시 잡아서 하게 됐어요. 그중에 가장 힘들지 않은 건 나니까.
이 세상에 꼭 또 필요한 일이시잖아요. 하시는 일이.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참 돌아가신 유족분들께는 너무 죄송합니다만 또 어떻게 보면 다른 한편으로는 한 사람의 또 생명을 또 살릴 수 있는 또 일이기 때문에 이게 참, 이게 참 그 잠깐 생각해봐도 참 너무 힘드네요. 예, 예.
선생님 입장을 생각해 보면 이제 그게 어떻게 또 순서에 맞춰서
왜냐면 시간이 있으니까.
네, 이식을 대기하시는 분들의 삶도 있어요.
시간이 있으니까 이게 이식을 하려면 지금 빨리 해야 되니.
네, 해야 돼요.
혹시 아니면 그 유가족분들 중에 덤덤하게 빨리 이거 진행시켜 주세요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죠?
계신가요?
예, 간혹 계시긴 한데 일단 처음에는 좀 힘들어 하시다가 나중에는 진짜 좋은 뜻으로 내 가족이 어딘가에 살아 숨쉬는 것 자체를 생각하면 기증에 동의하시겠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오히려 되려 더 많은 고마움과 뭐 이런 게 뭐 들죠. 어떻게 그렇게 큰 뜻을 가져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저라면 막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렇게 큰 마음이신 분들 많아요.
아.
네.
수술실 앞에서 또 이렇게 그 기증자 가족분들을 볼 때도 마음이 조금 많이 힘드시다고요.
네. 네, 그냥 뭐 어떤 그때 그날은 15살 정도 된 이제 여자아이분이 뇌사가 되셔가지고 어머님과 부모님들이 어렵게 이제 동의해 주셔서 장기를 가지러 갔었어요. 이제 수술실 앞에서 그게 잘 그러기 쉽지는 않은데 마주쳤어요. 근데 뇌사자분은 이제 들어가시려고 있으시고 보호자분이 이제 그 뇌사자분에게 그 따님분이죠. 따님분에게 인사말을 건네는 장면을 제가 들었는데 이게 뭐 생각할 겨를도 없이 눈물부터 나더라고요. 근데 막 내용이라든지 그날의 공기, 뭐 그 어머님의 표정, 막 그런 것까지 다 아직까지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어머님이 아이의 얼굴을 감싸고 이렇게 볼을 마주대고 인사를 하고 계셨어요. 금방 끝날 거야. 그리고 우리 곧 만나자. 그리고 나중에 좋은 곳에서 만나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들어가는 길에도 이제 항상 예우를 갖춰서 들어가고 수술 딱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전 의료진이 기도를 전체 드리면서 항상 이제 조심스럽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다 같이 묵념하고 있습니다.
아유.